제가 이제 차를 바꾸고 한 1년 넘고 이제 2년 다 돼가는데, 그 전에 차를 이제 너무 오래된 차죠. 이제 10년 넘게, 10년 정도 탔는데, 이제 차를 바꾸고 나서 이제 너무 차가 좋고, 다 만족하고, 승차감이 다르다고 하는데, 제가 더 좋은 차를 못 타봐서 모르겠어요. 우선은 다 만족하는데, 조금 운전하다 보니까 조금 손에 안 익는다고 해야 되나? 좀 가끔 실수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건데, 바로 뭐냐면, 요거 드라이브랑 파킹, 후진 할 때 바꾸는 거. 바꾸는 게 예전에는 이제 이런 봉이 있었죠. 손에 그립감도 있고 조금 이게 손에 익었었는데, 이렇게 이쁘게 바뀌었어요. 이쁘게 바뀌어서 좀 이쁘다 했는데, 이게 좀 손에 좀 잘 안 익더라고요, 처음에는. 조금 뭔가 느낌이 안 살고, 그래도 이제 이거를 활용하다 보니까 익숙해지긴 했는데, 지금도 가끔 좀 정신 놓고, 주차를 하거나 좀 그럴 때 요거를 제가 이렇게 바꿀 때 분명히 바꿨다고 생각했는데 안 바뀌어 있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제가 좀 미숙해서 그런 건데, 브레이크를 밟고, 지금 파킹 됐고, 뒤로 바꾸면 불이 들어오죠. 불이 들어오고 여기도 이제 D가 써 있죠. 써 있고, 이제 다시 후진을 하려고 바꾸고, 후진하면은 여기 후방 카메라 바로 뜨고, 여기도 후진 R이라고 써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오토 홀드를 자주 사용하는데, 이 중립은 기어봉이 있을 때는 중립을 항상 정차할 땐 중립을 놨거든요. 근데 이제 차를 바꾸고 나서 이 중립을 잘 안 놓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가끔 실수하는 부분은 주차를 하고, 이제 내리는 게 아니라 잠깐 정차해 있다가 전화를 하건 얘기를 하다가 다시 출발할 때 이 D를 놓고 출발하면 되는데, 제가 가끔 D를 놨다고 생각했는데 아직까지 이 R 상태로 돼 있거나, 이렇게 움직였는데 뭔가 안 움직였거나 그럴 경우 가끔 있어요. 그래서 이제 D로 해놨고 이제 엑셀을 밟았는데 뒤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보면 주차장에 보면 뒤에 이렇게 튀어나온 게 있는데 그런 게 없는데 길가나 잠깐 주차했을 때 이럴 때가 분명히 D를 하고 엑셀을 밟았는데 뒤로 훅 갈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조금 뒤에 차가 없어서 상관없었는데 차가 있었거나 혹시 행인이 있었으면은 좀 큰 사고가 날 뻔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조금 확실히 바꾸고 나서 표시가 보이고 요것도 확인하면 좋은데 D를 놓고 이제 요런 거를 좀 확인을 안 하는 경우가 있죠. 예, 좀 운전을 많이 했다, 좀 방심했을 때 그런 경우가 있고, 그래서 요런 부분이 조금 손에 익는 것도 좀 그런데 손에 익었다 한들 조금 실수하는 부분 가끔 있어요. 그래서 요거 돌리는 거를 확실히 돌렸을 때 바뀌는 거 보고 바뀌고 바뀌고 그리고 P 놓고 요런 것들을 조금 주의해서 좀 신경 써서 좀 급하지 않게 좀 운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뭐 다른 분들은 이게 편하고 실수가 없고 뭐 제가 미숙해서 그런 걸 수 있는데, 저는 이 부분이 조금 가끔 조금 손에 안 익는 부분이 있어서 한번 영상을 남겨봤습니다. 그리고 R로 했을 때 이제 보면은 이 화면에 나오는데, 이거를 보니까 여기에 뭐 설정을 들어가 보니까 이렇게 바뀌는 게 있더라고요. 저도 몰랐는데 요거를 누르면 뭐 약간 사이드에서 비춰주는 것 같고, 요거를 누르면 이렇게. 그래서 요거가 있길래 한번 눌러봤어요. 그리고 이제 실수할 때 내가 D로 바꿨는지, D로 바꾸면 화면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죠. 예. 화면이 정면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니까 요것도 확실히 보시고 내가 지금 아직 여기가 R로 되어 있는지 D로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